상수 k가 영과 일 사이래. 그지? 영과 일 사이고 문제에 주어진 게 뭐냐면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 파이는 안 들어가고 sin x equal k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sin의 이분의 베타 빼기 알파가 칠분의 오일 때 k 값은 이라 그랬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일단 나는 자, sin 단면을 그릴 거야. 이렇게 단면을 그리고 k가 뭐라 했지? 영과 일 사이라 했지? 그러니까 여기에 뭐 임의의 k가 있다 쳐. 이렇게 k가 있다 쳐. y equal k. 그러면 이때 두 근이니까 k를 딱 그렸을 때 만나는 동경, 이 동경이랑 요 동경이 답이 되겠지? 그치? 이렇게 답이 될 거야. 그러면 지금 요 동경이 알파라는 거고 요 동경이 베타라는 거야. 됐냐, 여기까지? 자, 그때 뭘 물었어? 베타에서 알파를 빼. 그래서 이로 나눴어. 그럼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어디니? 여기잖아, 여기. 여기 이로 나누니까 요각이 되는 거야, 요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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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사인. 자, 그럼 여기서 뭘 보냐면 요 직각삼각형 보이지? 요 직각삼각형에서 자, 여기를 세타로 놓을게. 그럼 여기가 세타야. 그지? 그럼 사인 세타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사인 세타는 이거분의 이거야. 됐지? 이거분의 이거. 근데 여기 k잖아, 지금. 여기 k고 여기 일이지? 그지? 그럼 사인 세타는 얘분의 얘가 사인 세타니까 요 길이를 갖다 표현하면 돼. 요 길이 얼마냐면 여기 일, 일이지? 이거분의 이게 칠분의 오니까 여기가 칠분의 오야. 맞지? 칠분의 오. 그러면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니까 k제곱 더하기 칠분의 오의 제곱 사십구분의 이십오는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k제곱이 얼마니? 사십구분의 이십사가 되지? 따라서 k값은 양수니까 칠분의 루트 이십사, 이 루트 육. 얘가 답이 되는 거지. 따라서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야. 됐지? 자, 사십칠 번은 자, 문제에서 뭐라 주어졌냐면 자, 사인 이분의 파이 x. 자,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 x니까 이렇게 한 주기, 한 주기 반이 그려진 거네. 한 주기에 사분의 일. 자, 그때 y equal k랑 만나는 점, 가까운 순서대로 A, B, C래. 그때 좌표합이 사분의 이십오래. 사분의 이십오. 그때 에이비의 길이 구하라. 이것도 쉬워. 왜 쉽냐면 자, 해보면 지금 어, 여기까지가 얼마냐면 여기까지가 한 주기니까 사지. 여기 이고. 됐지? 그러면 자, 여기 좌표랑 여기 좌표 더한 거랑 이거 이거 더한 게 똑같아. 그러면 자, 여기서 A, A의 X좌표, B의 X좌표, C의 X좌표 합이 사분의 이십오니까 B좌표하고 C의 X좌표 더해봐. 이 더하기 사니까 육이지. 그럼 얘 바로 구할 수 있어. 사분의 일. 그럼 여기가 사분의 일이잖아 지금 현재. 맞지? 그때 뭘 구하래? 에이비 길이 구하래잖아? 그럼 에이비 길이는 어디냐면 여기란 말이야. 여기. 여기 에이비 길이. 그런데 여기도 사분의 일이잖아. 대칭성에 의해서. 그러면 여기, 여기 사분의 일, 여기 사분의 일을 이에서 빼면 되지. 그럼 이에서 이분의 일을 빼주면 되니까 이분의 삼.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정확히 대칭성과 주기성만 정확히 파악하면 문제는, 기본적인 문제는 다 해결된다는 거. 자, 그 다음 사십팔 번은 영부터 파이까지 주어졌고 sin nx가 오분의 일이 되는 모든 근의 합을 물었어. 합을 물었으니까 역시나 우리는 대칭성 이런 걸 이용해서 풀면 돼. 그때 n이 이일 때랑 n이 오일 때를 한번 구해봐라 이런 소리거든. 그럼 n이 이면 sin 이엑스가 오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자, sin 이엑스는 주기가 파이야. 주기가 파이니까 한 주기를 그냥 그리면 돼. 자, 한 주기를 그리면 사인 그래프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될 거고, 여기에서 얼마 되는? 여기가 일이고 영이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분의 일 되는 거 이거잖아. 맞지? 그럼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파이고, 아니 이분의 파이고 여기가 파이니까, 자, 여기에서 이거 더하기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얘가 더하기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거랑 똑같지. 따라서 여기는 합이 이분의 파이야. 됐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은 sin 오엑스가 이분의, 아니, 오분의 일 되는 거 찾으라는 거잖아. 그럼 sin 오엑스는 주기가 오분의 이 파이야. 자, 그러면 파이까지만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놓고, 자, 한 주기 그리고 두 주기 그리고 오분의 사 파이, 그 다음에 반주기 그리면 되지. 여기가 오분의 이 파이, 여기가 오분의 사 파이, 여기가 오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되겠네. 여기는 오분의 파이가 될 거고 영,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에서 뭘 구하는 거냐? 오분의 일과 만나는 점, 모든 좌표 합을 묻는 거거든. 그럼 어떻게 되니? 이거 더하기 이거는 얘 더하기 얘지. 이거 더하기 이거는 얘 더하기 얘지. 이거 더하기 이거는 얘 더하기 얘지. 따라서 영 더하기 오분의 파이 더하기 오분의 이 파이 더하기 오분의 삼 파이 더하기 오분의 사 파이 더하기 오분의 오 파이를 구하면 돼. 그럼 얘는 오분의 일, 이, 삼, 사, 오니까 십오 파이. 따라서 합은 삼 파이가 되는 거야. 따라서 삼 파이랑 이분의 파이 더하라니까 답은 이분의 칠 파이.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대칭성을 이용해서 푸는 거야. 실근의 합을 물었다. 그런데 실제 근을 구한다. 그런 문제는 없다. 자, 사십구 번 문제도 y는 sin 이엑스라는 함수가 있어. 얘는 주기가 얼마야? 주기가 파이지. 주기가 파이니까 한 주기, 여기가 파이라는 거야. 한 주기 그려져 있는 거고, 오분의 삼과 마이너스 오분의 삼 특수각이 아니야. 그러니까 대칭성을 이용해서 뭔가 합 구하라는 거지. 아니나 다를까 합 구하래잖아. 그렇지? 그럼 먼저 알파 더하기 베타, 여기가 뭐냐면 파이야. 아니야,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여기 파이야. 그럼 봐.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영 더하기 이분의 파이는 똑같아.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분의 파이야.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감마 더하기 델타는 이거 더하기 이거랑 똑같아. 따라서 감마 더하기 델타는 이분의 파이 더하기 파이야. 그러니까 결국 이분의 삼 파이가 돼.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자, 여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이 두 점은 이거의 점대칭이야. 따라서 베타 더하기 감마는 자, 이분의 파이의 두 배야. 중점이 이분의 파이니까. 그래서 파이야. 그럼 결국 얘랑 얘랑 얘를 다 모조리 더하라는 거니까 다 더해버리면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에다가 파이 더하니까 답은 삼 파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점대칭, 선대칭을 이용해서 풀라는 문제지. 자, 오십 번 문제는 영부터 이까지 탄젠트 파이 x. 탄젠트 파이 x는 주기는 얼마니? 탄젠트 파이 x 주기는 일이야. 그러니까 결국 두 주기를 물은 거고, 자, 두 주기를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지. 자, 일단 영부터 그리는 거니까, 자, 얘는 점근선이야. 자, 점근선은 얼마냐면 여기 영, x equal 영, x equal 일, x equal 이라 칠게. 그러면 여기 x축이라 치면 y equal 영이라 치면, 자, 일단 여기가 점근선이지. 점근선, 여기가 점근선. 이분의 일, 이분의 삼이 점근선이 될 거고, 자, 한 주기 그려보면 탄젠트 이렇게 되고, 그래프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여기 이렇게 될 거야. 맞지? 이런 그래프 될 거고, 자, 직선이 나오면 기울기 관찰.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야. 그럼 대략 이 정도 가파르게 될 거고, 이렇게 지날 거야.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대? 그러면 지금 여기 지날 때 서로 다른 세 점 만나. 그치? 그럼 얘가 이렇게 계속 옆으로 이동해 간다 치면 계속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 맞지? 쭉 이으면 세 점, 서로 다른 세 점 만나잖아. 하나, 둘, 저쪽 셋. 얘는 점근선이니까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자, 그러면 이게 마지노선이겠지. 여기 딱 지날 때 이렇게 그으면 하나, 둘, 세 개고 더 올라가면 안 만나지. 근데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자, 뭘 물었어? 자연수 n의 최대값 물었어. 그럼 이 점을 지날 때를 생각해보면 되니까 이 점은 얼마냐면 이 영이야. 이 영을 지날 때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 더하기 n이, 자, 얘가 영이 될 때니까 n값은 삼분의 이십이야. 그러면 이거보다 큰 자연수는 위로 올라가, 그래프가. 이거보다 작은 자연수는 밑으로 내려가니까 만날 최대값은 육이 되겠지. 삼분의 십팔이 육이니까. 그치? 그래서 최대값은 육이 되는 거야. 됐지? 육일 때는 이 밑으로 좀 내려오겠지. 왜냐면 이거 지날 때가 정확히 삼분의 이십이니까. 이건 자연수가 아니니까. 됐지?